안녕하세요. <laughs> 어반스케쳐스 상주 운영진 장은경입니다.
점점 뻔뻔해진다.
그러면 삼십 분 정도 저희가 일찍 모여서 어, 주변에 쓰레기를 줍고 그리고 거리의 이야기들도 함께 들으면서 그날의 마을의 기록들도 같이 담게 되죠. 그러면
이러면 이게 좀 벗어나봐. 요즘 너무 불쌍해 보여, 이거. 아, 이러니까 목소리 아프나 같아 보여. 아, 이게 붙었던 거였었구나.
전체적으로 저희가 상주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담은 흔적들입니다. 상주 정모 때 그린 거고요. 계림동 성당 앞 골목에. 근데 그림 내내 이제 하, 할아버지가 기침 소리가 너무 담을 넘어서 와서 조금 걱정스러울 정도로, 어, 조금 확인하고 싶을 정도로 커피 공간 앞에 향청이라는 곳이 있거든요. 그곳 앞에서 이제 그 아파트, 되게 오래된 아파트예요. 그 맨션을 그렸는 것들. 아, 이건 동부 아파트인데 그 골목에 이 view와 그 넝쿨 장미가 너무나 아름다워서 한참을 바라봤던 곳입니다. 아, 상주의 구석구석 골목에 그 왕산공원도 있고요. 간판만 몇 번을 바뀌었는 것 같아요. 이 집은 제일 약국에서부터 이제 식품과, 어, 명실꽃집까지. 자, 상주 오면 이 집은 꼭 가봐야 되는 남천식당. 어, 새벽, 예, 예, 새벽 네 시부터 운영을 하면서 아침 식사 못하는 거의 뭐 일용직이라든지 그런 분들이 그 아침에 여기서 밥을 먹고 거의 일터로 가시는 형태의 국화축제 하던 상주읍성 경상감영 공원이 있거든요.
맛집이에요? 음.
그 공원에서 국화축제 같이 하던 것을 저희가 현장에서 담은 것들이에요. 그리고, 어, 할아버지가 이제 비가 똑똑똑 떨어지는 그날이었는데요. 우산을, 예, 투명 우산을 끼고, 어, 열심히 페달을 밟으면서 이제 가던 그 장면이 또 기억나고요. 지구 레코드는 저희 고등학교 때부터, 어, 팝에서부터 <laughs> 지금은 그 발라드 옹짝이 나오는 시장에 이제 할머니가, 어, 코로나 상황 오면서 참 무심히 이렇게 그래도 묵묵하게 자기 일을 하시는 이런 모습을 시장 안에서 이렇게 담을 수 있어서 또 좋았기도 했어요. 아, 이건 저희 전시날 당일 오프닝, 저희들만의 오프닝을 했었는데요. 거기에서 이제 앉아있는 선생님들을 이렇게, 어, 그날 모인 선생님들끼리 <laughs> 서로 서로 그려주기를 한 거예요. 네, 냅킨을 이용을 해서 했죠. 이용소 이런 것들이 많더라고요. 또 여기도 이발이고. <laughs> 지구 레코드 여기도 있네요. 아, 네, 여기도 남촌식당이 있습니다. 시장 이용소. 어, 요번 정모 저희가 어, 상주 장날을 이용해서 원래는 세 번째 일요일이 정모인데요. 내일 상주 장날을 조금 기점으로 해서 정모를 하는데, 정모를 마친 후에 이 신봉떡집 어, 아주머니한테 가서 <laughs> 배추전과 칼국수를 미리 어, 지난 정모 때 약속을 하고 내일 갑니다. <laughs> 밥 먹으러. <laughs> 네. 저의 작품은 이제 주조 공장 시리즈로 만들었는데요. 어, 지금은 이제 옛 모습, 어, 건물이 허물어졌기 때문에 지금은 건물망으로 해서 씌워져서 어떠한 이제 사고를 막기 위해서 지금은 망으로 덮여 쓰여지고요. 그 전의 모습을 어, 담아놨던 거고요. 그리고 이 주조 공장, 여기 뒤편에 보면 이제 공장만 남아 있는데요. 굴뚝만 이제 현재 이렇게 터만 남아 있죠. 그 전의 모습. 어, 이거는 상주 박물관에 이제 사진 요청을 해서 너무 그리고 싶어서, 예, 그 전에 보유한, 그러니까 건물이 허물기 전에 거를 조금 그림으로 기록하고 싶어서, 예, 박물관에서 받아서 이렇게 작품 시리즈로 있습니다.
어, 지금 없어졌어요?
네, 이게 다 없어졌죠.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이제 풍우체육관 <laughs> 여기에 이제 우슈 배우러 다녔었던.
음, 어, <laughs> 이제 거기 다니셨어요?
네, 고등학교 때 잠깐 다녔는데 지금은 이 터가 다 허물어지고요. 이 지금 공간이 이렇게 망으로 이렇게 씌워져 있는 거죠. 그리고 지금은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. 이 굴뚝이 이제 이렇게 주차장으로 남아 있습니다. 어, 상주 읍성을 그리다라는 도시재생에서 지원한 프로젝트가 있었는데요. 그 일대로 해서 좀 그린 작품들이 많아요. 경상감영 안에 재현한 곳에 또 청류당이 있고요. 그 외에 저희가 지금 그림을 그렸던 어, 염소 고깃집 앞에서 <laughs> 주차장을 내어주셔갖고 그릴 수 있었던 그림.
염소고기?
<laughs> 네, 염소탕집이 주차장을 내어주지 않으면은 조금 도로변이라서 위험했었거든요.
음, 음.
근데 식사 안 해도 되니까 편하게 그리셔라 해서, 네, 정말 편하게 앉아서 그렸던. 그리고 상, 상주 이제 청리에, 어, 최초의 우리 의료 사설 기관, 네, 그 겨울에, 어, 첫눈 오는 날 그렸던 거고, 이제 여름 때의 모습을 담았습니다. 저희 어반스케쳐스 상주는 줍깅을 하기 시작했는데요. 우리가 매번 모여서 마을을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걷다 보니까 쓰레기들이 중간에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렇다면은 이것을 우리가 뭔가 조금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? 운영진들과 얘기를 하면서, 그러면, 어, 우리가 환경 개선 활동도 해보자. 그래서 시작되었고요. 그러면 삼십 분 정도 저희가 일찍 모여서, 어, 주변에 쓰레기를 줍고 그리고 거리의 이야기들도 함께 들으면서 그날의 마을의 기록들도 같이 담게 되죠. 그러면 저희가 쓰레기를 <laughs> 주우니까 일단은 어, 상, 상가 주인들도 그렇고 주변 동네 어르신들도 젊은 애들이 마스크 쓰고 오니까 다 젊어 보이잖아요. <laughs> 아유, 아가씨들이 또 이렇게 와서 쓰레기를 줍는데 어디서 왔냐고 물어요. 그러면 상주를 저희는 그림으로 기록하는, 어, 어반 스케치라고 또 얘기를 하면은 어반스케치 자체를 또 <laughs> 이제 모르시니까 그 그림을 그리러 상주를 기록하러 왔다. 그러면서 이제 쓰레기도 줍고 한다. 그러면서 어르신들 자연스럽게 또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. 그러다 보니까는 혹시나 이제 그런 것들이, 어, 집에 좀 열악한 환경이 있지 않나. 사회복지까지 또 함께 연결이 되는 거예요. <laughs>
운영자 중에 사회복지사가 있어서 그러신 건가?
아, 제가 사회복지 전공을 또 하고요.
아, 그럼 두, 사회복지사가 두 명이나 있으신 거네?
네. 저희가 좀 사회복지사가 좀 많죠. 네.
어,
<laughs> 마을에 들어가면은 혹시 서비스 받는 거는 어떤 게 있는지, 저희가 현대적인 건물보다는 시골에는 아무래도 골목 속으로 그러다 보면은 조금 허름한 집들이 되게 많아요. 그러면 어르신이 혼자 사시거나 보통 이제 좀 장애를 가지거나 이런 집들이 많거든요. 그러면 혹시 서비스 받는 것들이 혹시 빠진 것들이 있지 않나 그런 것들을 저희가 체크하기도 하고요. <laughs>
와, 감동. 나 어반스케쳐스에서 이런 분들은 처음이야.
네, 그렇게 해서 그렇죠. <laughs> 그래서 아카이빙, 네, 아카이빙적인 것도 되지만은 저희 문화도 함께 되고 사회복지까지 그게 해서 또 평생 교육까지 같이 뭔가를 같이 담아가고 있죠, 저희는.
오, 진짜 엄청 좋은데? 네, 네.
<laughs> 어, 어반스케쳐스 같이 모임을 하시면서, 어, 우리 봉사 시간도 봉사활동도 같이 하면서 그림도 그리고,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옵션을 준다면은 저희 상주는 매번 정모 때마다, 어, 매회 열리는 전시를 기획하고 있습니다. 나의 작품을 전시도 하고 그곳에서 드로잉도 하면서, 네, 현장에서 누구나 전시를 관람할 수 있는 것을, 어, 어떻게 보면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것이 내년에 찾아올 것입니다. 함께 드로잉해요. <laughs>